고등학생처럼 대하고 있는 거야. 고등학생은 답지를 따로 안 걷어. 고등학생은 답지를 따로, 그러니까 답지를 줬다라고 해서 답지를 백 개월 정도의 새끼면 그냥 때려치라 그래. 아, 그러니 안 가르쳐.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개판인 애는 공부할 자격이 없어. 나는 그냥 그러면 너 그냥 나가라 그래. 그냥. 그러니까 고등학생을 대하는 건 그렇게 대하거든. 근데 중학생까지는 사실 그렇게 안 대하지. 중학생들은 보통 그 답지를 막 걷잖아. 근데 내가 너네한테 지금까지 할 때 답지 걷은 적 한 번이라도 있어 없어? 한 번도 없죠. 그냥 그러니까 믿고 맡기잖아. 해, 뭐, 오히려 나는 뭐라고 해? 채점 다 해오고 안 되는 거 그냥 답지 대놓고 보라고 하죠. 그치? 그러니까 이건 내가 고등학생을 대하는 것처럼 대해서 그런 건데 중학교 때는 사실 답지를 다 걷는단 말이지. 애들이 막 베껴올까 봐. 근데 사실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이 없는 애들은 뭐 공부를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사실은. 답지는 내가 좀만 생각을 해볼게요. 뭐 그냥 내가 인쇄를 하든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아니면 내가 앞에서 아까 현태 말대로 하나씩 좀 불러주든. 근데 이것도 하나씩 불러주는 것도 일이지 않냐? 야, 이걸 내가 어느 세월에 하나씩 다 불러주냐? 이게, 이게 문제가 좀 굉장히 많지 않아? 몇 문제야 이게?
일 회 한
일 회당 한 이십 개만 잡아도 지금 씨,
스물 몇 문제 같아.
어? 오백 문제도 한 육백 문제는 되겠다 적어도. 이거 내가 어느 세월에 불러주고 앉아있냐?
아니면 답지를 먼저 인쇄해서 저희 다 나눠주시고.
그래서 내가 답지를 아무튼 조금만 생각을 좀 해볼게요.
네.
근데 내가 지금 이게 좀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게 답지 파일이 없어. 내가 파일을 좀 구해볼게. 왜냐면은 이게 이 교재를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저쪽에 그 중등관에서 만든 거야. 저기 건너편에. 그래서 파일을 구한 다음에 인쇄를 해보든가 할 테니까, 그럼 일단은 풀어오는 거는 어느 정도 풀어올래? 그것만 좀 정해봐봐.
일 회? 일 회.
이거 시간 재고 풀어도 괜찮아. 너네 집에서 할 때 시간 재고 해도 괜찮거든. 시험 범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어차피 다 돌고 도는 내용이니까 시간 재고 풀어도 괜찮아. 어느 정도까지 해오면 좋을까?
일 회까지. 일 회.
일 회? 나 한 개만.
아니, 앞에 있어.
<laughs> 야, 이게 스물다섯 개인데 딱 한 개만 해온다고?
앞에 그 있잖아.
앞에 있으니까? 연습용으로 한 개만? 그래요, 한 개만 해와요 그러면.
쌤, 시험 범위 아닌 문제도 다 풀어와요?
해 그냥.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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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따져, 그냥 해. 괜찮아. 해, 그냥.
해야 그냥.
너무 예민하게 안 따져도 돼. 해. 어차피, 야, 그렇게 치면 지금 우리 공동수학 상하의 수원, 수투까지 좀 있으면 미적분까지 나가는 반인데 시험 범위가 뭔 상관이야. 해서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예. 다 해오시고, 어, 해오시고, 아무튼 일 회 정도 풀어오는 걸로 예상을 할게, 그러면. 야, 그러면은 그날 그 앞에 적중 예, 그 이제 칠십 문제짜리 있잖아. 거기에서 좀 쓸만한 문제들을 내가 좀 골라올게요. 뭐 요거는 좀 풀어주고 싶다라고 싶은 문제는 딱 봐도 좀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체크를 좀 해올 테니까 너네는 채점을 못 해오네.
아니면 목요일 전까지 단톡에 올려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좀 근데 조금만 생각해볼게. 지금 파일이 없어서. 아무튼 뭐 굳이 답지 없어도 요 문제는 조금 질문하고 싶다 싶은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 풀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체크를 해와요. 알겠죠? 답지는 나한테 시간을 좀만 줘. 그래서 생각을 해볼 테니까. 오케이? 음, 아무튼 그럼 일 회만 좀 풀어오는 걸로. 왜냐면은 우리 그 여자애도 한 명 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를 해줘야 돼. 어디까지 풀어오라고. 일 회는 풀을 수 있지? 그래봤자 백 문제도 안 된다. 얘들아, 요거 좀 지금 어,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요거 같이 좀 하나씩 한번 봅시다. 오케이? 시간 알뜰하게 써야지. 이게 보면은 그게 열 개가 돼 있어. 소주제가 이제 유형 이십육 번에 보면은. 그래서 여기 칠판 보면서 뭐 반례 같은 게 많이 나오니까는 요런 거 좀 하나씩 같이 한번 잡아보자. 반례를 좀 하나씩 같이 잡아보고 그 다음에 문제도 좀 몇 개 풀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자, 저기 일 번 한번 봐봐. 그러니까 이게 사칙연산이랑 극한을 이제 비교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이거의 극한값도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틀렸습니다. 근데 요거 반대는 오히려 성립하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이게 존재를 해. 예를 들어서 알파라고 합시다. 자, 편하게 한번 가보자. 그 다음에 어, 이게 만약에 뭐 베타로 수렴을 해요. 요렇게. 그러면은 요런 극한값이 존재하면은 이게 풀마 때려서 얘도 극한이 존재하지. 그치? 그러니까 이게 존재할 때 요게 존재하는 건 되는데 그 역순은 안 된다고. 그 역은 안 된다고. 거꾸로는 못 간다고. 근데 여기도 보면은 지금 반례를 이렇게 잡았는데 이거 좀 마음에 안 들고 좀 더 쉬운 걸로 한번 잡아볼게요. 좀 더 쉽게. 자, 이렇게 가보자. 차라리. 음, 야, 차라리 좀 더 쉽게 그냥 x분의 일이랑 이게 더 낫지 않나? 이거 너무 복잡한 것 같아. 차라리 이렇게 갑시다. 마이너스 x분의 일. 오케이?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a에다가 영을 주는 거야. 아, 잠시만요. 아, 여기가 풀마구나. 아이씨, 풀마네. 야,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자, 만약에, 자, 보세요. 여기 이제 플러스로 바꿔볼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요렇게 주면 지금 아주 깔끔한 게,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한번 생각해봐. 그러면 f 더하기 g가 그냥 영이잖아. 그러면 무조건 극한 존재하지. 얘가 언제나 영이니까. 존재하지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극한값이 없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이제 플러스일 때는 요렇게 잡아주면 되고, 만약에 이 부분이 이제 마이너스야. 만약에 이제 마이너스야. 그러면 여기만 좀 살짝 바꾸면 되지 않나? 그러면은 야, f랑 g를 똑같이 잡아주면 되지. 야, 이렇게 잡으면 어때? 야, 저기가 만약에 마이너스면 이렇게 잡아주면은 어 이거를 빼주면은 당연히 존재하죠. 영으로 가니까. 하지만 요 각각의 f랑 g는 극한이 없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가주면 된다.
이거 너무 복잡하게 잡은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복잡하게 잡았어. 그쵸? 응, 이런 식으로. 자, 하나씩 한번 넘어가 보자. 이런 것도 한번 봐봐. 자, 하나씩 한번 볼게요. 얘는 일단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이 거꾸로도 가. 이거 이거 두 개가 존재할 때 더하기랑 빼기의 극한이 존재한다는 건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아 진짜 야, 안 깨? 야, 그럼 씨, 너 앞에 나와서 설명하는 거 시킨다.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잠깨 할 거야? 아씨, 내 수업이 그렇게 졸려?
아니요.
아이씨, 진짜 씨, 내 수업이 그렇게 못 들어줄 정도로 졸려? 야, 더한 거랑 뺀 거에 극한이 존재하면은 각각 또 극한이 존재해요. 근데 요거는 그냥 쓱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만약에 이제 더하면 알파, 빼면은 베타라고 치면은 그냥 요걸 한번 봐봐. 그냥 요거 에프엑스는 요렇게 더한 다음에 절반 치면은 에프엑스 똑같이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빼준 다음에 절반 치면 지엑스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왔다 갔다 그 역도 존, 성립합니다. 야, 거기다가 좀 써봐. 그러니까는 이 번 옆에다가 역도 성립이라고 해놔. 역도 성립한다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의 극한이 존재하면은 얘랑 얘도 극한이 존재한다고요. 역도 성립이라고 써줘. 설명됐나?
네.
됐죠? 자, 자꾸 역을 한번 좀 따져봐봐. 야, 이런 것도 한번 봐봐. 이런 거. 자, 생각해보자. F는 극한이 존재하고 저것도 극한이 존재하면 지엑스도 극한이 존재한다. 기본적으로 자꾸 반례를 잡으려는 시도를 먼저 해봐. 그래서 반례가 만약에 한 개라도 나온다. 그럼 무조건 틀린 거고, 반례가 안 나오면은 이제 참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증명을 시도를 해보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일단은 딱 봤을 때 틀렸다고 의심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 나 이거 되게 마음에 안 들거든? 이 반례가? 좀 쉬운 걸로 좀 다시 잡아볼게. 어, 잠시만요.
X랑 X가
야, 그 F를 영으로 주면은 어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 이런 거 봐봐. F가 영이야. F가 영이고 이러면 어때? 만약에 이제 x분의 일이고, 자, 이런 거 생각해봐. A에다 영을 줘봐. 그럼 당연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 당연히 극한 존재하죠. 그쵸? 그 다음에 이러면 이제 장점이 뭐냐면 F랑 G랑 곱해도 무조건 영이잖아. F랑 G랑 곱하면 영이기 때문에 얘는 극한이 존재한다고 당연히. 그치? 이런 반례도 거기다 조금 메모를 하면 안 될까? 이런 거 자꾸 메모를 하라고. F랑 G랑 곱해서 영이니까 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gx 극한 없어요. 오케이? 응, 극한 없어. 음, 이거, 이거 너무 복잡한 것 같지 않냐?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잡지? 야, 이렇게 잡아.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됐지? 자, 요런 식으로. 됐죠? 넘어간다잉.
네.
넘어가요. 자, 사 번도 한번 볼까? 야, 그냥 싹 한번 읽어봐. 어... 얘는 이제 반례가 안 나오니까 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요거 그냥 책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다. 한번 다시 옮겨 적어, 옮겨 적어볼까? 자, 이 값이 존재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엑스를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극한을 쓸 수 있는 게 이제 F랑 에프지 곱한 폼이잖아. 그러면 얘를 책에서처럼 그래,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응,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가는 거야. x가 a로 갈 때 이게 수렴하는 극한이니까, 얘들아 봐봐. 지금 이게 수렴하는 극한이잖아. 수렴하는 극한이니까 이 limit를 위아래로 쪼개서 줄 수 있다고. 지금 설명 따라왔니? 위아래로 이렇게 쪼개서 주는 거야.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갈 때 뭐 이런 식으로. 그치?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에서 얘랑 얘가 있다고 나와 있잖아. 응? 그럼 얘랑 얘랑 있으니까 당연히 뭐분의 뭐 하면서 얘가 있는 거지, 지엑스가. 여기는 뭐 알파 베타라고 잡았는데, 어쨌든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은 반례가 안 나오면은 반례가 안 나오는 안 나오면은 참이라고 예상을 해서 증명을 시도를 해보는 거고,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일단은 반례를 먼저 잡아보라고. 무조건. 그러니까 무조건 틀렸다고 의심을 해. 그래서 반례 먼저 잡고 들어가서 <laughs> 반례 먼저 잡고 들어가서 일단은 반례가 안 먹혀. 그러면은 증명 시도. 알겠지? 그러니까 보자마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반례를 잡는 거랑 증명을 하는 거 둘 중에 뭐가 더 쉬울 것 같아? 반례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반례를 먼저 잡는 거야. 알겠지? 이런 것도 갈까요? 야, 이건 당연히 존재하겠지. 얘랑 얘랑 곱하면 F 나오잖아. 쉽지 않나? 그치? 야, 이거 너무 쉽다. 이거 그냥 칠판 봐봐. 얘, 그러니까 내가 방금 얘기한 게 이렇게 곱하면 F 나온다고. 그러니까 G랑 G가 약분되면서 이렇게 하면서 굳이 이렇게 복잡하게 썼는데 약분되면서 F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존재하면은 두 개를 곱해주시면 F가 나와요. 콜? 아, 지금 너무 더워서 너무 덥나 지금? 자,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한번 읽어봐 한번.
야, 그러면 이것도 지금 반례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본인이 각자 반례를 한번 잡아볼래? 시간을 줄 테니까. 야, 한번 잡아봐. 야, 반례 잡는 연습을 해봐. 반례 한번 잡아봐.
선생님, 그러면 이거 내신 어디까지 푸는 거예요?
응. 내신? 그냥 그 앞에 필수 문제 다 풀어오고 그 뭐냐 모의고사라고 해야 되나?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적중
예상 문제.
뭐라고 표현하니? 그냥 모의고사라고 할게요. 모의고사 한 개만 풀어오세요. 오케이?
음.
야, 그 애가 여자애 와서 막 비웃는 거 아니야? 여기가 뭐 중삼 탑반이라는데 왜 이거밖에 숙제를 안 내줘? 이러면서 비웃으면 어떡하냐? 아, 우리 반 애들이 밀리면 안 되는데. 근데 걔가 지금 난 좀 궁금한 게 걔가 일 학년 애들이랑 일 학년 심화반 그 탑반에서 학년 파기로 하고 있단 말이야. 우리 반도 탑반이고 걔도. 아씨, 궁금하네. 웬만큼 잘 하니까는 일 학년이랑 같이 수업을 듣겠지?
고일이요?
어. 일 학년 심화반에서 같이 수업 듣고 있는데? 근데 그래봤자 걔네는 미적분 안 해. 우리는 미적분 하잖아. 걔네는 미적분 안 해. 우리도 아직 미적분 한 건 아니지만.
이름이 뭐예요?
씨, 너 이름을, 이름이 뭐더라? 뭐 여자애인데?
얼굴은 봤어요?
아, 나 얼굴도 못 봤어. 나 아는 게 없어요. 최서현? 서현이? 몰라. 몰라. 얼굴도 본 적이 없어. 너네도 낯설겠지만 나도 낯설 거야. 자, 한번 가봅시다. 야, 반례 잡아봤니? 서준아, 반례 뭐로 잡으면 좋을까?
그냥 x하고 x분의 일 하니까.
x랑 x분의 일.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x고 지엑스가 x분의 일이니까.
어? 어? 어, 그쵸? 어, 그치, 그치. 야, 그게 낫지. 서준이 말대로. 야, x 잡고. 야, 이게 훨씬 낫지. x분의 일 잡고 a는 당연히 영이죠. 이러면 어때? 깔끔하지? 어, 이러면 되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근데 나 같으면은 이거 x도 싫고 나 같으면 나는 이렇게 한다. f도 영을 줘버리지. 이게 좀 더 강력하지. x보다 영이라고 하는 게 좀 더 강력하죠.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거 한번 가봅시다. 밑에 이제 반례가 나오는데, 야, 이게 역은 오히려 성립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가 이제 영이, 이거 두 개 서로 같으면, 두 개 서로 같으면은 이제 빼서 갔을 때 당연히 영인데, 아, 야, 얘도, 야, 이거 내가 반례 왜, 왜 반례가 하나같이 마음에 안 들지? 야, 이것도, 야, 잡아봐. 좀 쉬운 걸로. 뭐로 잡을까? 잡아봐. 뭐로 잡을까? 쉬운 걸로 잡아봐, 쉬운 거. 뭐로 잡을까? 반례 잡아봐. 어렵네. 반례 잡아봐, 반례. 야, 웬만하면 x분의 일을 잡고 생각해. 이게 쉬워. 자, 보여줄게. 야, f랑 g랑 둘 다 x분의 일을 주는 거야. a에다 영을 주고. 그러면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f 빼기 g는 아무튼 두 개가 서로 같기 때문에 무조건 영이잖아. 이 영이라는 게 되게 강력하다고. 그럼 f 빼기 g가 영이니까는 이거는 무조건 뭐야, 영으로 수렴하지? 그치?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할 수 있나? 이게 언뜻 보면은 같은 것처럼 보여도 말이 안 되는 게, 자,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이잖아. 아씨, 이걸 같다고 할 수가 있을까? 기호는 똑같은데. 근데 이거는 같다고 말, 같다고 얘기하기가 힘든 게, 이게 뭔가 극한값이 같다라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극한값이 수렴해야지만, 그러니까 극한값이 나와야지만 같다 틀리다를 논할 수 있는 건데, 얘는 극한값 자체가 이게 모른다고, 뭔지. 이게 풀마, 풀마 무한대로 가잖아. 그래서 이거를 섣불리 이렇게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섣불리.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얘 애시당초에 같다라는 이 기호를 쓰려면은 뭔가 숫자로 딱 깔끔하게 떨어져야 서로 같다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얘는 지금 그냥 무한히 커지거나 무한히 작아지는 일종의 상태잖아. 상태이기 때문에 얘를 섣불리 이렇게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지금 나 뭔가 반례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 이게 너무 복잡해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웬만하면은 x분의 일이나 영 정도로 해서 웬만하면 좀 다 가봐. 그렇게 x, 뭐 x제곱, 뭐 x분의 일, 뭐 x제곱분의 일, 뭐 이런 거 생각하라고. 웬만하면. 자, 이런 것도 한번 가요. 음.
야, 이것도 반례 한번 잡아볼까?
지엑스를 그냥 점돌선 그
그렇지? 야, 그럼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봐. 지엑스에다가 그냥 X, X를 주고 에프엑스를 그냥 x분의 일로 잡아. x가 영으로 가. 아니, 그러니까 지엑스에다가 x를 주는 거야. 웬만하면 자꾸 이렇게 가세요. 여기다 이렇게 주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a는 항상 영을 주고, 그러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라고 해봤자 어차피 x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영으로 가겠지. 그렇죠? 하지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 지엑스가 그냥 이거잖아. 얘는 존재 안 하죠. 따라왔어? 반례는 최대한 쉽게 가자. 알겠지? 최대한 쉽게 가자. 오, 시간이 다 가네. 딱 두 개만 설명하고 마칠게요. 자, 두 개만 설명하고. 자, 이런 것도 한번 봐봐. 아, 이거 나 반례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요즘 다 이상하게 주냐, 반례를? 야, 이거 쉬운 반례 잡아봐. 쉽게 잡아봐, 쉽게. 쉬운 반례 뭐 없을까? 쉬운 거? 두 개만 하고 마치자. 야, 반례 잡아봐. 이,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쉬운 거. 뭐 없을까? 없니? 이건 어때? 지금 저희 두 개만 하고 마칠게요. 원점에서는 얘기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자, 이런 함수를 한번 생각해. 아, x 이를 줄게. 이렇게 줄게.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어, 미안. 미안. 여기 지엑스라고 할게요. 야, 이러면 어때? 이렇게 주면은 그러면은 원점이 아니니까, 원점이 아닌 데서 파랑이 항상 빨간색보다 크지? 그치? 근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가 더 커요? 아니지. 둘 다 무한대로 뜨는데, 둘 다 무한대로 뜨는데 어떻게 한쪽이 더 크다고 말할 수 있어? 맞지? 이거 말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자. 오케이? 마지막.
얘는 뭐지?
아까는 어떤 실수 영을 제외한 거였는데 이번엔 모든 실수.
어.
이것도 저걸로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뭐 얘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네.
어차피 지엑스는 항상 에프엑스보다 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응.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다. 야, 답지는 내가 좀만 고민해볼게. 응. 일단은 일 회차까지만 좀 끝나봐.
안녕히 계세요.
응, 고생했다. 어, 잘가.
안녕하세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 고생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어잉?